요한계시록 17장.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더라. 취하였다 하니 곧 성령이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본 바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짐승의 몸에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붉은빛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는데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는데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크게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라. 천사가 와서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네가 왜 놀랍게 여기냐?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달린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일곱 왕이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일곱 왕이라. 하나는 없고 다섯은 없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열뿔 달린 짐승은 아, 열 뿔 달린 짐승은 열 왕이라. 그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들과 함께 있던 자들 곧 택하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바 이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